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날이 무척 무더운 날인데 습하고 네, 아주 뭐 건디기 힘든 날인데 이럴 때일수록 건강에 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매일 이제 에어컨 앞에서 일을 하니까 목이 이제 부을 정도로 약간 냉방병에 좀 걸려 있는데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국 시장을 보니까 잔치가 서서히 끝나갔나? 네, 잔치가 서서히 끝나가죠. 아주 굉장한 소문난 잔치였는데 이제 사람들은 거의 다 파장 분위기고 고객 세 사람만 앉아있죠. 캐나다, 멕시코, 한국 이 세 명의 고객이 앉아서 주인어른의 처분만을 기다리는 그런 잔치. 잔치가 서서히 끝나가고 좀 쉬어가는 장세. 그동안 너무 급하게 많이 달렸기 때문에 미국도 좀 쉬어가는 장세, 이런 모습이 글로벌 주식시장, 주식시장에 전체적으로 나타난 현상이다. 그렇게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한국은 언제 타결될 것인가? 오늘 러트닉 상무장관이 최종안을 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거의 다 뭔가 온 것 같은데 살짝 미국이 원하는 것과 한국이 원하는 게 좀 핀트가 안 맞았다? 뭐 수치, amount의 싸움이다, 뭐 여러 이야기가 들리는데 오늘 내일 결정이 나야 될 것 같아요. 내일까지가 삼십일 일인데 네. 주요 빅테크 종목의 실적 발표가 내일부터 이제 집중화되죠. 목금 뭐 이렇게 집중화되는데 이 빅테크 실적 발표 내용이 시장의 단기 방향성을 판가름할 것 같다. 우리 삼성전자가 어제 이제 크게 오르다가 그제 크게 오르다가 어제는 좀 조정을 받았는데 이러한 축제에 새로운 또 작은 축제가 한국에 열렸는데 이 축제가 과연 여러 사람들이 우수리로 먹고 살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사그라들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따라서 반도체가 가장 반도체, 조선, 방산이 다시 시장의 큰 화두로 떠오르는데 이 세 개 섹터를 중심으로 오늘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잔치가 서서히 끝나가고 이제 먹을 것이 없는 좀 쉬어가야 될, 그 다음에 hangover, 숙취가 나타나죠. 잔치장에서 많이 먹었으니까 이걸 많이 토해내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다음에 반드시 청구서가 날라오죠. 잔치가 끝나면 청구서가 날라오는데 이러한 것들이 한국 주식시장에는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다. 제가 주간 시장 전망에서 분명히 이야기를 했죠. 좀 쉬어가자. 분명히 팔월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을 것이다. 좀 쉬어가자. 먹는 것보다도 지키는 데 더 집중을 하자. 이렇게 결론을 내드렸는데 이걸 명심하고 이번 팔월, 다가오는 팔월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방금 끝난 미국 주식시장을 보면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사육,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삼팔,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삼. 크게 빠지지는 않았는데 전체적으로 장이 좀 쉬어가는 장세, 조정받는 장세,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으며 파장 분위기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시장 주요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미중 삼 차 고위급 무역협상이 나왔는데 관세 휴전을 구십 일 연장하자. 네, 잠정 합의를 했습니다. 할 게 많았기 때문에 구십 일 연장하고 그 이후에 서로 만나서 사인하는 게 맞지 않을까. 미 상무부 장관 한국 최선의 최, 최선의 최종 무역 협상안 제시를 촉구했다. 네, 뭔가 최선의 최성, 최종 이런 단어들이 들어오는데 마무리 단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미 상무부 팔월 일일 무역 합의 마무리, 의약품 관세는 이 주 내에 발표를 하겠다. 아이엠에프 올해 한국 성장률을 일 점 영에서 영 점 팔로 내렸죠. 세계 주요국 성장률은 상향 조정을 했는데 한국은 살짝 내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슨 아이엠에프가 사실 한국 성장률을 지들이 뭘 합니까? 네, 이런 아이엠에프 같은 애들이 전망하는 것은 무시해야 되죠. 네, 하나만 한 소리들입니다. 미국 칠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구십칠 점 일을 기록했다. 시장 전망치를 상회했죠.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 즉 소비가 꾸준히 강한 모습은 상당히 미국 시장을 강하게 받치고 있는 원인 중에 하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미국 유월 구인 칠백사십사만 건 예상치를 하회, 두 달 연속 증가세를 멈춰, 증가세가 멈춘 모습이다. 아, 구인 구직 건수가 칠백사십사만 건으로 또 빠졌네요. 소비자 신뢰지수는 오르고 구인 구직 건수는 좀 내리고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하나는 오르고 하나 내리고 뭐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이는데 그래도 안정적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미국 유월 상품, 상품 무역 적자 팔백육십억 달러, 전월비 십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아주 좋은 이야기죠. 미국이 무역 적자가 하락을 하고 있다. 관세를 그만큼 걷어들였다는 이야기죠. 네, 덴마크의 노보노디스크가 위고비 성장세가 둔화되면서 주가가 시장에서 이십일 퍼센트나 급락하는 아주 그런 모습을 보였네요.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근데 우리 비만 치료제 위고비를 만든 노보노디스크가 오늘 주가가 이십일 점 일이 퍼센트나 시장에서 박살이 났네요. 네, 오늘 일라이 릴리도 좀 빠지는 모습인데 오늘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의 하락이 한국 시장에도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감이 들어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페이팔 홀딩스도 오늘 팔 점 팔오 퍼센트 실적은 좋았는데 삼, 사분기 향후 전망을 좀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잡으면서 페이팔도 마이너스 팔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노보노디스크하고 페이팔 두 종목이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오늘 시장 수급을 한번 봅시다. 네, 어제 이제 한국 시장의 수급인데 코스피는 외국인들이 육천오십사억이나 샀습니다. 개인은 팔천억을 팔고 있고, 네, 개인들은 팔고 한국인은 산다. 이건 이제 지금 세금 문제 때문이죠. 네, 배당 소득에 대한 불확실성, 뭐 주, 상당히 요건을 까다롭게 하고 양도세도 소득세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낮추고 다음에 법인세도 오르고 이런 것들이 한국 개인 투자가들의 실망감을 불어일으키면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번 정부 정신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오천 포인트 간다고 했는데 뭘로 갈지 기본적으로 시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코스닥은 개인은 사백이십이억 사고 나머지는 모두 파는 그러한 모습. 네, 상당히 네, 뭐 연기금은 살짝 사긴 했지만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사고 다 팔았다 이렇게 보는 모습, 상당히 코스닥에서는 이러한 세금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 수급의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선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팔았, 아, 샀네요. 구천육백구십구억. 외국인들은 현선물을 동시에 사는, 굉장히 우리나라를 강하게 보는데 이런 것들이 향후 미국과 무역협정에서 우리가 좀 유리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증시 자금 동향을 보면 고객 예탁금은 육십오조, 네. 신용잔고는 이십일조, 신용잔고가 이십이조까지 올라오면 주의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십일조도 상당히 많은 신용잔고 물량이다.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 주요 경제 지표하고 다음에 주가 움직임 한번 보-, 주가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지수, 미국 달러 지수 구십팔 점 육삼, 플러스 영 점 이사, 달러가 강세로 돌아섰네요. 원화는 반대로 약세 천삼백구십 원, 거의 천사백 원 한번 터치할 것 같아요. 미국 달러 대비 일본 엔화는 백사십팔 점 사이 강세로 돌아섰는데 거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달러 강세가 상당히 눈에 들어오는 모습, 그만큼 미국이 강한 모습을 보인 거죠. 금리도 아직 내리지도 않고 있고 무역협상도 자기 페이스대로 잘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미국 달러 강세의 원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더블유티아이는 삼 점 구일 퍼센트 상승 육십구 점 삼이 달러. 계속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올라오네요. 이렇게 된다면 가장 우리가 지금 환, 관세 협상에서 그 후폭풍의 핵심은 이제 인플레이션인데, 달, 어, 더블유티아이까지도 빠지지 않는다면 인플레이션이 과연 내려갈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들어서죠. 따라서 내일 있을 에프오엠씨의 코멘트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금 가격은 계속 빠지다가 오늘은 살짝 올랐네요. 삼천삼백칠십구 달러. 구리 가격도 살짝 상승해서 일 온스당 오 점 육오공오 달러. 이게 이제 미국 시장 모습이죠. 엘엠이 가격은 어떤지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미 국채금리 한번 봅시다. 이 년짜리는 삼 점 팔칠삼, 사 점 구 비피 하락, 십 년짜리는 사 점 삼이이, 네, 십이 퍼센트, 십이 비피나 빠졌네요. 어, 미국 국채금리가 이렇게 강하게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네, 오늘 이렇게 미 국채 십 년짜리가 크게 하락한 이유는 제가 평가하기로는 일단 에프오엠씨 금리 회의를 앞두고 시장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게 아닌가, 또 경기 운하에 대해 우려에 대한 부각이 다시 되면서 안전산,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좀 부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특별히 그래도 십 년짜리가 십이 비피나 빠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십 년짜리 십이 비피, 이십 년짜리 십 비피, 삼십 년짜리 십 비피, 결국은 관세 전쟁에 승리하면서 장기 국채를 발행할 요인들이 좀 줄지 않았나, 그렇게 또 해석하는 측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금리 하락은 고무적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테슬라는 일 퍼센트 하락해서 삼백이십이 달러, 엔비디아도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네, 팔란티어도 일 점 일 퍼센트 하락, 백오십육 달러, 애플도 마이너스 일 점 공이, 이백십일 달러, 브로드컴은 올랐네요. 이백구십육 퍼센트, 이백구십육 달러. 브로드컴이 육 개월간 사십삼 퍼센트 오르고 이번 달만 해서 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아주 강한 모습을 브로드닷컴이 보여주고 있네요. 가장 위너다. 네, 일라이릴리도 오늘 노보노디스크가 빠지면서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 오늘 상당히 우리나라 비만 치료제의 하락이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이크론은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최근 한 달간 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제가 마이크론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추천을 많이 했는데 좀 걱정되는데 이제 거의 바닥에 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티에스엠씨 마이너스 영 점 사이. 비트코인도 오늘 살짝 빠졌습니다. 영 점 사구 퍼센트 하락해서 십일만 칠천오백육 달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원전주의 대장주 뉴스케일 파워는 삼 점 일육 퍼센트 하락. 네, 코위버는 음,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거의 변함이 없네요. 네, 메타는 마이너스 일 점 오이 퍼센트 하락 칠백육 달러. 네, 서클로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하락 백팔십이 달러. 전체적으로 좀 약세의 모습이 오늘 시장이 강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관세 협상 잔치가 미국 쪽에선 잔치였는데 거의 끝나가는데 과연 이 이후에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 이 부분이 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관세를 강하게 때린 케이스가 없었는데 모 애널리스트, 이제 하이투자증권의 박상현 애널리스트께서는 제이의 과거의 플라자 합의와 좀 비슷하게 봤다. 이 관세 협상을 제이의 플라자 합의다, 이렇게 비슷하게 동의어를 두고 관점을 두고 분석을 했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관세 협상은 지난 일 차 플라자 합의 이후에 제이의 글로벌 플라자 합의와 똑같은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제이의 플라자 합의와 동일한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관세 전쟁이 사실상 미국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나는 분위기가 나타나는 가운데 내용과 영향은 다르지만 트럼프 관세 정책이 제이의 플라자 합의와 같다는 느낌이 든다. 이렇게 일단 정의를 했습니다.
달러가 아닌 관세지만 미국의 제이의 플라자 합의를 통해 미국 예외주의 현상 강화의 동력을 얻은 것으로 평가된다. 저도 제이의 미국의 예외주의가 나타날 것이다. 미국만 좋아지는 그러한 현상. 다만 관세발 물가 압력이 최소화되어야 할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제 물가가 어떤 모습으로 나오느냐. 따라서 미국 외의 국가들이 관세 충격을 언제까지 받아줄지가 변수이자 잠재적 리스크이다. 내용과 영향은, 영향은 다르지만 트럼프 관세 정책은 제이의 플라자 합의의 성격과 비슷한 관세 전쟁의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이 제이의 플라자 합의일 수도 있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첫 번째 플라자 합의가 나타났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났는지를 살펴보, 살펴봤다는 거죠. 네. 플라자 합의는 미국의 경제가 심각한 쌍둥이 적자, 즉 재정 적자와 경상수지 적자가 직면하고 일본과 독일에서 제조업 패권이 이 그쪽으로 넘어갈 위기에 직면하자 독일과 일본 등 주변 선진국으로 하여금 반강제적으로 대폭적인 달러 약세를 강을 하도록 만드는 그러한 전략이었다. 이거죠. 보호무역주의 강화라는 수단을 통해 미국으로부터 막대한 무역수지 흑자를 얻고 있던 국가들에 대해서 희생을 강요한 그러한 전략이었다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미국과 주요국 간에 합의된 관세 협상 내용을 보면 달러가 아닌 관세라는 수단의 차이만 있을 뿐 미국으로부터 대규모 무역수지 흑자를 얻고 있는 국가들에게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했다는 점에서 제이의 플라자 합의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즉 자국 통화의 대포, 대폭적인 약세가 아닌 관, 아닌 관세는 관세를 통해서 대미 투자 확대, 미국산 물품 구매 확대들을 통해서 미국 보호주의의 화살을 일부 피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만든 거란 거죠. 이번 관세 협상이. 과거 플라자 합의 때는 달러 약세를 통해서 미국이 불균형을 해소했는데 이번엔 달러 약세보다는 관세를 통해서 미국 불균형을 해소를 하는 전략을 썼는데 그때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죠. 제 이제 관심은 이번 관세 합의가 초래, 초래할 영향이 뭔지, 과연 어떠한 영향을 가지고 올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 단기적으로 미국은 상당한 실익을 챙길 수밖에 없다. 앞서 언급한, 언급한 바와 같이 관세 전쟁은 미국의 일방적인 승리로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었기 때문이다. 중장기적으로 볼 때도 미국의 여타 주요국에 비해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밖에 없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일단 팔십오 년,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 이후 미국의 경기 및 금융시장을 살펴보면 플라자 합의가 미국 경제에 전반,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하하. 미국이 그때 일 차 플라자 합의를 밀어붙인 이후에 미국 경제가 살아났다는 거죠. 네, 미국의 내용이 긍정적인 요인이 많았다는 거죠. 미국의 재정 무역 수지가 개선되었고 성장률도 견, 견조한 추세를 유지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는 거죠.
물가가 팔십 년대 후반 다소 상승하긴 했지만 이는 구십 년 걸프전을 앞두고 유가 불안 등이 나타났기 때문인 그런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물가는 상승을 했지만 다른 모든 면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모습, 미국에게 유리한 상황이 나타났다는 건데요. 특히 걸프전으로 구십 년, 구십일 년 미국 경제가 침체를 맞이하기도 했지만 이후 미국 경제는 재정수지가 흑자로 돌아서고 아이티 투자 붐과 함께 구십 년대 장기 호황을 맞이하는 등 미국 예외주의 현상이 피크를 찍게 됐다. 그 초석이 바로 플라자 합의가 됐다는 거죠. 반면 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 직후 독일 및 일본 등 주요 경제국 역시 이, 삼 년간 양호한 흐름을 이어갔지만 구십 년을 기점으로 일본은 자산 버블 붕괴가 나타나고 독일 경제에서도 동서독 통합과 구소련 체제 붕괴 등으로 매우 힘겨운 그러한 십 년을 독일은 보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결국은 미국이 모든 것을, the winner가 모든 것을 take, take it all 모든 것을 다 가져간 상황이 나타났다. 결과적으로 꼭 플라자 합의만 아니지만 플라자 합의는 미국 경제의 호황 기반을 만들었고 경제 패권을 확실히 찾아오는 출발점이 되었다. 이것을 트럼프 정부가 과거 연구를 많이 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은 이번 기회로 에이아이를 더욱 키우려 할 것이다. 따라서 이번 미국의 에이아이주의 관세정책 승자는 결국 미국 빅테크 에이아이가 될 것이다. 따라서 결국 빅테크를 다시 사라. 이게 이제 제 결론이죠. 네. 이게 이제 저의 영원한 결론. 결국 빅테크가 글로벌 시장에서 향후 십 년간 주가가 추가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엔비디아, 메타, 뭐 아마존, 구글 이런 종목들이 다 상승하는데 결국 엔비디아하고 메타 이 두 종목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 두 종목 사야 된다. 여기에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팔란티어는 아직 끝이 아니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금리와 달러에도 예, 두, 두 중요한 키포인트 지수에도 변동이 나타날 것이다. 일단 국채금리는 하향 안정이 나타날 것이다. 관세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로 관세를 때리면은 당연히 물가가 좀 움직일 것 같지만은 이게 공급업체가 부담할 여지가 크기 때문에 관세발 물가, 물가 압력은 단기적으로는 제한적일 것이다. 그렇죠? 달러는 추가 하락보다는 강보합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 지금 강세가 나타나고 있죠. 살짝. 그래서 미국 달러는 강세, 미국 국채는 금리는 하락. 이렇게 된다면 가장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골디락스, 참 떠먹기 좋은 온도의 죽이 돼가고 있다. 이런 면에서 미국 주식시장은 아직 깎이지 않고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다시 한국 시장으로 돌아와서 그럼 우리는 무엇을 사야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네, 무엇을 사야 되느냐. 자, 사-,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 value chain들을 많이 이야기하면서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value chain에 있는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강력히 추천을 하고 있죠. 에이치피에스피, 파운드리 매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상회할 정도로 지금 바닥인데 올라갈 거예요. 에이치피에스피, 파크시스템, 원자 현미경 제조, 에이에프엠, 원익 아이피에스, 씨브이디, 에이엘디 등 증착장비 생산. 제가 어제 원익 아이피에스는 유튜브로 만들어서 올려놨죠. 다음에 오사트 업체 중에서 후공정에서 두산 테스나와 네페스아크. 어제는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인프라에서는 지에스티, 에프에스티, 유니셈 이런 종목들도 한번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다음은 이제 소재업종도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소재업종, 솔브레인, 한솔케미칼, 동진쎄미켐, 이 중엔 솔브레인, 다음에 에스엔에스텍, 디유브이용 blank mask 일부 공급, 코미코, 삼성전자 테일러팹 증설에 선제 대응을 했죠. 신규 공장 건물을 매입할 정도다. 코미코. 네. 코미코 상당히 테일러팹이 지금 미국의 테일러팹을 키우겠다는 거잖아요. 이런 게 보면은 코미코의 상승도 눈에 띈다. 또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한국 주식시장에는 조선기자재가 올랐습니다. 동성화인텍, 한국카본, 태광, 대창솔루션. 피팅과 밸브업체도 올랐습니다. 태광, 하이록코리아, 성광벤드, 한선엔지니어링, 다 원전 해체주, 케이엔, 케이엔알 시스템, 오르비텍, 우진, 한전기술, 전력설비, 일진전기, 티씨머티리얼즈, 엘에스일렉트릭 이런 종목들이 올랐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이 갈지는 모르죠. 하루 가고 하루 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장에서 현대 미포조선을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보고 싶다. 미국에서 이제 전략상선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평소에는 상선으로 다니다가 전쟁이 일어나면은 이제 군함으로 포함돼서 움직이는 것을 전략상선이라고 보는데 세미 군함이다. 군함은 아니냐 군함처럼 음, 움직이는 거 전략상선. 이걸 제일 잘 만드는 것이 현대 미포조선이라는 거죠. 네. 미국에서 엘엔지선이 도입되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현대미포, 현대미포도 작은 엘엔지 운반선을 만들기 때문에 여기도 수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전략상선, 현대미포조선, 엘엔지 운반선 다 양수 겸장이다. 그래서 현대미포조선은 전략상선 수혜줄 것이다. Strategic Commercial Fleet 어, 확대하는 움직임을 미국이 보이고 있다. 이와 관련된 수혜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선박건조와 관련된 기업들이 언급되지만 미국 내 조선산업이 사실상 취약한 상황에서 이 전략상선을 만들 수 있는 기업에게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전략상선은 아주 크지는 않죠. 아주 큰 배가 아니죠. 원래 이제 군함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중간급 정도를 만든 게 현대미포조선이다. 현대미포, 현대삼호, 삼호는 상장이 안 됐으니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현대미포, 한화오션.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은 현대미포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조선업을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분위기가 우세하죠. 그동안 많이 올랐다고 좀 쉬었는데 공동 건조 형태로 미 함정을 짓고 상선시장에 진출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의 한미 조선업 협상 관련 추가 투자 기대, 필립 조선소에 이어서 오스탈 유에스까지 보유할 것으로 예상되는 한화오션, 미국 선박법 승인 시 전략 상선단 에스씨에프 물량 수주 가능성이 있는 에이치디 현대미포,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시장에서 다시 떠오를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이번에 한미 관세 협상의 핵심은 방산과 조선 이 두 가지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미포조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지금 시총이 팔 조 정도인데 십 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십 조 정도 보고 삼십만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네요. 결론 한번 봅시다. 오늘 뭐 동네 바보형이 미래에 투자한단 말이 더 정확히 맞겠다. 삼성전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전공정 그리고 소재보다는 후공정 이 두 섹터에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한데, 그래도 소재를 좀 넣어서 본다면 원익 아이피에스, 파크시스템, 에이치피에스피, 두산테스나, 솔브레인, 에스엔에스텍 이런 종목들을 추천한다. 바로 가지는 않겠지만 삼성전자와 전공정 소재 후공정, 후공정 대표 종목 이 삼, 사 개를 섞어서 오래 가져가는 전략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 올 하반기에 유일하게 안정적으로 기대할 만한 종목. 그래서 삼성전자 한 육십 퍼센트, 뭐 후공정 이십 퍼센트, 전공정 이십 퍼센트, 육 대 이 대 이 정도. 조선 방산 등은 실적 수, 실적이 수치로 나오면서 추가 상승도 가능하며 여기 한미 감세, 관세협상 타결에 가장 수, 수혜주는 조선주가 될 것이다. 특히 미국과 엘엔지 수입 물량 확대 이야기, 그 다음에 전략상선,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현대 미포조선이 강력히 이, 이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이다. 따라서 현대미포조선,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디현대미포, 한화엔진 이런 게 있는데 이 중에서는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많이 사지 않았던 한화엔진 이 정도는 한번 사볼 만하다. 그래서 현대미포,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한화엔진 이렇게 한 네 개 정도 종목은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만 사라면 현대미포조선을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네, 오늘 저녁에는 뭐 특별하게 미국 쪽에서는 없는데 내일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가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오늘은 뭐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우리는 이제 토요일로 들어가 버렸는데 애플 뭐 이런 종목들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네, 잔치가 다 끝나가고 이제 hangover, 이제 머리가 아프고 술 많이 마시면 머리가 아프고 청구서가 날라올 것이다. 그런데 그 청구서에 또 수혜 업종이 있는데 조선과 방산, 특히 조선주, 현대미포조선, 한화엔진 뭐 이런 종목들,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몇 개는 또 사볼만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 잃어버리신 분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한 분 들어오셨는데 환영합니다. 많이 좀 들어오셔서 저희 카페에서 같이 누리고 공부하고 또 좋은 종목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제 수요일까지 왔네요. 벌써 주 중반까지 왔는데 한국 주식시장도 찌글찌글, 미국도 찌글찌글한데 이럴 때일수록 정신 똑바로 차리고 먹기보다는 지키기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팔월은 네, 이런 생각, 칠월 말에서 팔월은 먹는 것보다도 지키는 게 목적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수적 스탠스로 단기로 들어가면 단타로 네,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무더위도 잘 견디시고 오늘 주식시장이 좀 크게 상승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